나른한 오후, 책상 앞에서 책을 보던 우람이가 꾸벅꾸벅 졸기 시작하네요.
아야!
어쩐지 아슬아슬해 보이더라니.
이 정도쯤이야.
아니나 다를까 우람이가 책상에 머리를 콩 박았어요.
우람아, 아, 괜찮니?
엄마가 화들짝 놀라 달려오셨어요.
괜찮아요. 제 머리는 돌처럼 단단하잖아요.
뭐라고?
엄마가 어이없다는 표정을 지으셨어요. 머리를 한번 만져보세요. 무척 딱딱하죠?
어디 얼마나 단단한가 보자.
그 손 냉큼 치우지 못할까?
그럼 머릿속도 딱딱할까?
아니에요. 머릿속에는 뇌가 가득 차 있는데 뇌는 물렁물렁하답니다. 뇌는 우리 몸에서 일어나는 모든 일을 보고받고 명령을 내리는 중요한 일을 해요.
팔다리를 움직이고, 생각하고, 보고, 듣고, 소화, 응가하고, 먹고. 뇌가 하는 일은 정말 많아요. 제발 머리는 때리지 말아주세요.
아야! 누군지 잡히기만 해봐라.
아! 난 역시 돌머리가 아니었어.
머리가 딱딱한 것은 뇌를 감싸고 있는 머리뼈 때문이에요. 물렁물렁한 뇌는 다치기가 쉬워요. 그래서 뇌막액이라는 물에 떠있대요. 뇌막액은 뇌가 충격을 받았을 때 그 충격을 누그러뜨리는 역할을 하지요. 뇌막액은 딱딱한 머리뼈에 쌓여 있어요. 그 위에 머리카락이 있으니 뇌는 삼중보호를 받고 있는 셈이에요.
에헴, 난 이렇게 많은 보호를 받는 귀하신 몸이라고.
그럼 뇌의 생김새를 한번 살펴볼까요? 뇌는 회색이 도는 분홍색을 띠고 있으며 쭈글쭈글 주름이 많아요. 뇌는 크게 대뇌, 소뇌, 뇌간으로 나뉘어요. 뇌 대부분을 차지하는 대뇌는 생각하고 느끼는 등 수많은 일을 해요.
우와, 정말 맛있겠다.
너무 힘들어. 예, 화나. 음, 배 아파. 나 대뇌는 전체 뇌 무게의 팔십오 퍼센트를 차지해요.
대뇌는 크게 왼쪽 뇌, 좌뇌와 오른쪽 뇌, 우뇌로 나뉘어요. 좌뇌는 언어활동,
나쁜 말은 하면 안 돼.
논리적 사고,
그러니까 내가 하고 싶은 말은
수학적 추리력 등을 담당하고
이분의 일 더하기 사분의 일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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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더하기 사는 육이고, 어...
우뇌는 창조적인 예술성과 관련된 일을 한답니다.
제 연주 한번 들어보세요.
내 꿈은 피카소. 바쁘다 바빠. 좌뇌는 몸의 오른쪽이 하는 일과 연결되어 있고 우뇌는 몸의 왼쪽이 하는 일과 연결되어 있대요.
어때? 나 꼭 체조 선수 같지?
우람아, 위험해!
이런 때 필요한 게 바로 소뇌.
친구들과 놀던 우람이가 갑자기 평균대 위로 올라갔어요. 흔들흔들 아슬아슬하면서도 넘어지지 않아요. 대뇌의 뒤쪽 아래에는 우리 몸의 움직임을 조절하며 자세를 바로잡아주는 소뇌가 있대요. 우리가 넘어지지 않고 똑바로 걷거나 뛸 수 있는 것은 귀에서 감지한 몸의 균형이 소뇌에 전달되어 평형을 유지하도록 명령을 내리기 때문이랍니다. 소뇌도 우뇌와 좌뇌로 나뉘는데 소뇌의 오른쪽 뇌는 소뇌도 우뇌와 좌뇌로 나뉘는데 소뇌의 오른쪽 뇌는 대뇌의 좌뇌와 몸의 오른쪽 부분에 연결되어 있고 소뇌의 왼쪽 뇌는 대뇌의 우뇌와 몸의 왼쪽 부분에 연결되어 있답니다. 어렵다고요? 그림으로 알아봐요. 대뇌의 좌뇌, 소뇌의 우뇌, 몸의 오른쪽. 대뇌의 우뇌, 소뇌의 좌뇌, 몸의 왼쪽. 이렇게 연결되어 있는 거랍니다.
자, 이렇게 보면 좀 쉽지?
뇌간은 척수와 대뇌를 연결하는 뇌의 줄기 부분이에요.
넌 연결하는 역할만 하는 거니?
아니에요. 뇌간에서는 우리 몸의 혈당량과 체온, 식욕이나
어디 한번 먹어볼까?
땀 흘림, 잠자는 시간을 조절해준답니다.
자, 이제 꿈나라로 갈 시간이야. 또한 뇌간은 갑자기 공이 날아오는 등 위험이 닥치거나 위험해! 어서 피해! 원숭이가 재롱을 부리는 등 재미있는 일이 생겼을 때 대뇌를 깨워주지.
에? 저 원숭이 좀 봐!
중요한 역할이라면 나를 빼놓을 수 없지.
뇌간의 아래쪽 부분에 있는 연수는 머리 뒤쪽에 움푹 팬 곳에 있어요.
나는 숨골이라고도 하지. 내 속에는 호흡과 심장 박동 등 생명 유지에 필요한 많은 기능을 조절하는 신경 중추가 있단다. 또 하품, 재채기, 딸꾹질 같은 반사 행동도 조절하지.
나 고춧가루 매운맛 좀 볼래?
에크, 우박이 떨어진다. 하품을 하자. 다음은 딸꾹질 차례. 그 다음은 나, 재채기가 나가고. 에치!
와, 정말 신기하다. 뇌는 어떻게 해서 수많은 보고를 받고 또 그에 맞는 명령을 내리는 걸까?
그게 바로 우리 몸의 네트워크인 신경 덕분이지.
등뼈 척추 한가운데에는 뇌와 연결되어 있는 등골, 척수가 있어요. 척수에서는 신경망이 나뭇가지처럼 온몸 구석구석까지 뻗어 있대요. 신경은 크게 중추신경계와 말초신경계로 나뉘어요. 뇌와 척수를 중추신경계라 하는데 대뇌와 소뇌를 상부 중추신경계, 척수, 연수 등을 하부 중추신경계라고 해요. 말초신경계는 중추신경계와 나머지 신체 부분 사이에서 정보를 전달하는 역할을 한답니다.
이렇게 뻗어있는 신경은 몸이 받아들인 정보를 뇌에 전달하고 뇌가 내린 결정을 몸의 각 부분에 전해준단다. 바로 이렇게.
아, 벌레다!
길을 가는데 갑자기 차가 온다고 상상해보세요.
아, 저기 자동차가 옵니다.
눈에 있는 신경이 위험하다는 사실을 대뇌에 전달해요.
어서 옆길로 피하라.
대뇌는 명령을 내리고 신경은 이 명령을 발에 전달하죠. 어떻게 해서 그처럼 빨리 전달하냐고요? 신경은 시속 사백 킬로미터 이상의 빠른 속도를 가지고 있어요. 뇌에서 발까지 영 점 영일 초밖에 걸리지 않는답니다. 몸에서 받아들인 정보를 뇌에 전달하는 것을 감각신경이라 하고,
오, 앵두 같은 입술.
음, 맛있는 냄새.
뇌에서 내린 판단을 몸의 여러 기관에 전달하는 것을 운동신경이라고 해요.
얼른 먹으러 가야지.
뽀뽀하고 싶다. 그럼 영 점 영일 초도 걸리면 안 되는 급한 상황일 때는 어떻게 하죠? 예를 들어 물이 끓고 있는 뜨거운 주전자를 만졌다면 말이에요. Good question.
이때는 신경이 상부 중추신경인 대뇌까지 갔다 올 틈이 없어요. 신경은 손가락에서 받은 정보를 척수까지만 가지고 갔다가 척수에서 명령을 받아오는데 이것을 반사작용이라고 해요. 하품, 재채기, 딸꾹질은 연수에서 일어나는 반사행동이에요. 의자에 앉아있을 때 무릎을 가볍게 두드리면 다리가 획 올라가는 것도 반사행동이랍니다.
반사 행동의 예.
오른발 번쩍, 왼발 번쩍. 정상입니다. 아, 뜨거워. 내가 주전자는 왜 만졌을까?
신경은 뉴런이라고 하는 신경세포로 이루어져 있어요. 몸의 느낌이나 뇌의 명령은 모두 전기신호가 되어 뉴런을 통해 전달되지요. 또 뉴런과 뉴런 사이에는 시냅스라는 좁은 틈이 있어요. 전기신호가 시냅스에 이르면 신경 전달 물질이라는 화학물질이 나와서 다음 뉴런으로 흘러들어가 자극을 전달해 준답니다.
뇌는 정말 중요한 기관이로구나.
그래, 이 세상에 돌머리는 없다고. 머리는 누구나 소중하게 보호해야 하는 거야.